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자 출신 더불어민주당 유성구을 국회의원이신 황정아 의원과 함께 기후위기에 대한 깊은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불어민주당 유성구을 국회의원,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당 대변인 황정아입니다.
네, 의원님 요즘 정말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국정기획위원회, 에이아이, 과학기술 소위 활동으로 바쁘시다고 들었는데 혹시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오늘 아침에도 지금 국정기획위원회 갔다 왔는데 매일 그 아침에 국정기획위원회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오 개년 국정과제 로드맵을 만드는 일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중에서 경제 이 분과의 에이아이, 과학기술, 우주항공, 방위산업소위 위원장을 맡고 있어서 매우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폭우, 폭염, 산불과 같은 자연재해가 잇따르고 있는데 어, 과학자로서 이런 현상들이 왜 잦아지는지.
이번에 저 우리 충-, 충청 지역에 내린 비가 이백 년 만에 기록적인 폭우였다고 해요. 시간당 오백 밀리미터가 오기도 하고 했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다들 걱정합니다. 그러니까 이백 년 만에 폭우가 왜 지금일까? 왜 하필 이천이십오 년에 이렇게 심각한 걸까? 그리고 지난주까지는 폭염, 폭우였는데 폭우가 지나가고 나서 이번엔 폭염이 왔거든요. 왜 이렇게 극과 극을 치닫는 날씨가 오는 걸까? 그 원인으로 많은 분들이 기후위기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편하게 쓰고 있는 많은 석탄, 석유, 화학 연료들의 배출물이 지금 지구를 더 뜨겁게 달구고 있고 이상기후 현상을 만들고 있다라는 게 모든 사람들의 판단이고 과학자들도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폭우, 폭염, 산불, 재난재해가 점점 더 이렇게 강해지고 유례없고 전례 없는 사태의 재난재해를 만드는 원인으로 인간이 만들어낸 탄소 배출 때문이 아닌가. 그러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이게 지금 제일 큰 고민입니다. 그래서 지구 평균 기온이 우리가 배출해낸 탄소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건 모두 다 공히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리고 세계 기상기구 더블유엠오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지구 평균 온도가 산업화 이전 대비 일 점 오오 도씨나 더 높아져서 매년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주된 원인이 온실가스고, 이게 제일 큰 문제죠. 그러면 탄소 배출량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
에너지를 어떻게 조절할 것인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도 문제지만 우리의 후손들이 살, 살아갈 이 지구라는 거대한 마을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런 기상 위기를, 이런 기상, 이상 기후를 좀 막을 방법을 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차피 인간의 활동이 지속되면은 계속해서 이제 탄소 배출은 늘어나고 그리고 온도는 계속해서 높아질 거니까, 그래서 기후위기를 늦출, 늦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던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인간의 활동을 줄일 것인가? 인간의 활동을 하다가 줄일 수는 없겠죠, 당연히. 그래서 인간의 활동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가 쓰고 있는 석탄, 석유화학 이런 종류의 에너지가 아니라 뭔가 자연 친화적인 재생 가능한 재생에너지의 황-, 뭐 비중을 점점 높여가는 거가 가장 큰, 제일 중요한 방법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도 모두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회용 뭐 종이컵 같은 거 안 쓰고 텀블러 같은 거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쩌면 지금이 그 골든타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일 첫 번째 할 일은 에너지를 단계적으로 전환하는 거죠. 재생에너지를 확대하는 거. 우리가 어차피 써야 될 에너지라면 조금 더 클린한 에너지, 녹색 에너지를 써야 한다. 그리고 그 재생에너지는 태양열, 뭐 태양광, 풍력, 뭐 수력, 지열, 뭐 바이오 등등과 같이 그 연료가 다시 순환되어서 우리의 연료로 쓸 수 있는 그런 재생에너지 비중을 높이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좀 얘기 들었던 게 의원님께서 에스엠알 특별법도 내시고 원전에 관련된 것도 많은 의견을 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합리적인 에너지 믹스도 필요하다고 보시는 건지 좀 의원님의 의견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제가 지금 아까 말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에이아이 과학기술 소위 소위 위원장을 맡고 있어서 이재명 정부의 에이아이 정책, 과학기술 정책, 그 실행 계획, 구체적인 이행 계획을 지금 수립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야흐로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골든타임 시대고요. 그다음에 대한민국이 에이아이 삼 강으로 진입하느냐 못하느냐 아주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 에이아이 기본 사회 실현, 그리고 에이아이 에너지 고속도로 만들려면 반드시 우리가 에너지 문제 해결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에이아이도 지피유가 필요하고 많은 하드웨어 인프라와 네트워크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려면 아주 균질하고 고품질의 전력이 필요해요.
전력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에이아이 문제를 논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도 데이터 센터 필요하고, 그리고 지피유도 뭐 오만 장 많이 필요하고, 지피유도 몇만 장이 필요하고, 그 전력 수요를 이십사 시간 내내 균일하게 끊기지 않고 전력을 공급하는 일이 매우 중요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할 수 있으려면 원자력 에너지가 대안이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세계에서 주요 빅테크 기업, 기업들조차도 소형 모듈 원자력, 그러니까 에스엠알에 대한 연구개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미 에스엠알과 뭐 에스에프알, 엠엠알 등등 다양한 새로운 방식의 원자로 기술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력을 해결하는 게 제일 중요한 문제고 그 전기의 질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원전은 계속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그리고 기왕 써야 되는 원자력이라면 우리가 같은 연료라도 좀 더 효율적으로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원자로의 신형 원자로, 차세대 원자로의 개념을 계속해서 연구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에스엠알 특별법, 에스엠알을 지원할 수 있는 에스엠알 연구 개발하고 그다음에 진흥하게 할 수 있는 지원법을 제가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도 같은 맥락에서 원전과 재생 에너지를 조화롭게 환, 활용하는 합리적인 에너지 믹스가 좀 필요할 거라고 보는데 아무래도 재생에너지만으로는 간헐성 문제가 해결하기 어렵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어, 기후위기를 극복하고자 하는 국정 철학과 합리적인 실용적인 에너지 정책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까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네, 우리한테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에너지 문제거든요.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사실 한 발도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 다른 과학기술도 그렇고 거대한 뭐 방사광 가속기나 뭐 다른 거대한 뭐 대형 장비들도 다 전력 문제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합리적으로 재생에너지 점진적으로 재생에너지 늘려가는, 확대해 나가는 방향으로 가되 원자력 에너지도 지금 사용하고 있는 원자력 에너지는 안전하게 잘 관리하면서 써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에너지 믹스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적절한 배분은 상황에 따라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순리에 맞게 변화해 나가면서 조절할 수 있는 거고요. 결국 기후위기를 극복하려면 이제 대한민국의 국정 철학 그리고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에너지 정책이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 그걸 하기 위해서 어, 원자력도 마찬가지고 재생에너지도 마찬가지고 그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 기술 자체의 고도화와 혁신이 필요하다. 그리고 대부분의 중요한 첨단 기술들, 로보틱스 뭐 이런 것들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알이백 산단 같은 것도 당연히 필요하고요. 그래서 어, 예전에 스마트 시티가 있었다면 이제는 좀 에이아이 시티 같은 걸 만들어서 그 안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모든 규제 같은 것들을 좀 합리화해서 테스트 베드가 되게 좀 필요할 거라고 보여요. 어떤 에너지를 구현을 했을 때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는지 조금 작은 규모에서 해결할 수 있는지를 먼저 좀 실험을 해보고 그런 다음에 그 규모를 조금 더 확장해 나가는 그런 합리적인 방식이 저는 적당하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네, 기후위기가 단순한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인류 생존의 문제죠. 그리고 에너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한 어떤 이익 집단이나 어떤 특정 산업의 이익을 추구하는 관점이 아니고 인류의 생존이 걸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미래 세대의 생존이 걸린 문제. 대한민국의 미래, 그다음에 글로벌하게는 우리 지구의 미래가 걸린 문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과학자로서, 어, 국회의원으로서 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대한민국이 지금 너무 뜨겁고 전 세계적으로 너무 뜨거워요. 많은 분들이 지금 폭염, 폭우로 지금 고통받고 계시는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인공호흡기는 과학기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기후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연히 에너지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것인가, 점진적으로 단계적으로 재생에너지 확대해가고 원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안에 대해서 국정기획위원회 위원으로서 계속 고민하고 있고, 과학자 출신 국회의원으로서도 그 대한민국이 처한 종합적인 에너지 정책, 그리고 재생에너지 확대, 그리고 에스엠알 등등 새로운 원자력 기술 발전에 대한 고민 검토를 계속 해나갈 거고요. 어, 항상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이 잘 살게 될 것인가, 국민의 삶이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것인가, 우리가 만들어낸 과학기술이 어떻게 하면 산업과 경제로 연결될 것인가, 그리고 삶에, 국민의 삶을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지게 할 것인가 늘 고민을 합니다. 과학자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국회에서 어디에 치우치지 않고 누군가의 이익이나 뭐 사익에 치우치지 않고 오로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백 년 계획을 세운다는 생각으로 일을 국정기획위원회에서 하고 있고, 국회에서도 그런 방침으로 뒷받침할 수 있게 입법과 예산과 정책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기후 문제 그리고 에너지 문제는 어, 항상 최우선으로 고려해서 가장 합리적이고 인류 공영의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방향으로 대한민국이 에너지 강국, 그리고 에이아이 강국, 과학기술 강국으로 거듭날 수 있는 그 방안을 찾는데 매진할 거고, 제가 옳다고 믿는 일에 소신을 굽히지 않겠습니다.